안녕하세요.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입니다. 오늘은 이 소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샘플을 얻기 위해서 어제 한 병, 맛있게 <laughs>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고요. 항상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최고의 국민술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항상 주량 얘기할 때 항상 이 소주를 기준으로 얘기하죠. 네, 맞습니다. 이 소주인데요. 이 소주를 갖다가 이제 마트에 팔게 되면 공병으로 100원입니다. 100원. 그러니까 저는 이거 갖다가 이제 100원이죠. 이게 하나에 100원이죠. 근데 이것다가 공병으로 파는 것도 있지만은 집에서도 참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옛날부터 시골에서 많이 썼는데 이 참기름 들기름 짤 때, 그렇죠? 참기름 들기름 할 때 이상하게 그거를 이 소주병에다가 꼭 담으시더라고요. 식당에서 보면은 이 소주병 위에다가, 이 분무기를 꽂아가지고 이게 테이블을 닦을 때 이 소주, 이제 사람들이 술 먹고 이제 손님들이 술 먹고 남은 소주를 가지고 이제 테이블을 이제 청소하는 거죠. 이 안에 이제 알코올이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소독 효과도 있고, 그래서 이제 청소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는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어릴 때 제 기억에 그 동네 이제 저희 이제 대부분 이제 주택가였는데, 주택가 보면은 약간 화단 조그맣게 집앞마다 조그맣게 화단 같은 걸 만들어요. 화단 만들 때 이 소주병으로 이제 그 경계석을 다다다다다닥 해가지고 이제 화단 경계석을 만들 때도 썼었는데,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공간이 없으니까는 좀 그렇게 쓰는 경우는 힘들고, 옛날 사람이니까, 저 옛날 사람이니까는 옛날에 그렇게도 이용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제가 본 것 중 가장 획기적인 게 있습니다. 이건 바로 신발 건조대로 이걸 쓰는 겁니다. 신발 건조대로. 어떻게 쓰는 건지 제가 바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신발 말리실 때요, 이렇게 해서 말리시잖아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말리시는데, 이렇게 말리시게 되면은 한여름 같이 날씨가 이제 햇살이 뜨거울 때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요 끝에 이렇게 비스듬히 말리다 보니까 요 끝에 신발 이렇게 안에 있는 물이 이렇게 쭉 해서 중력에서 이렇게 고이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하루면 마를 수 있는 게 이틀, 이렇게 3일 이렇게 걸리고 바싹 말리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소주를 이용하면 좋은데요. 어떻게 하냐면은 쉽습니다. 이렇게 꽂아만 두는 거예요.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두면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기울어졌잖아요. 그래서 물이 계속 이쪽으로 흘러내려요. 그래서 안에까지도 좀 더 빨리 마를 수 있고, 그래가지고 신발이 굉장히 빨리 뽀송뽀송하게 마를 수 있습니다. 크게 대단한 팁은 아닌데요. 그래도 <laughs> 한번 해보시면 좀 빨리 깨끗하게, 뽀송뽀송하게 신발 신으면 좋잖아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세요. 화이팅!